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스티그입니다. 구독자 일만 명 되면 그때부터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저와 같이 고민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송도역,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이 여기라면 송도 신도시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는 갯벌이었죠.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 얘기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송도 신도시인데요. 여기 이제 갯벌이 보이죠? 제일 먼저 매립한 게 백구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으로 가는 겁니다. 실제 분양은 이공구 먼저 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송도 국제도시는 이렇게 갯벌이었다. 반면에 송도 역세권, 송도역은 바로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이 송도 역세권, 래미안이 들어오는 송도역이에요. 구송도역. 여기가 여기가 조개고개. 그래서 음, 그 어업을 위주로 하는 분들이 많이 살았고요. 여기 주택, 교회, 소규모 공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본래는 시행이 삼성물산 단독이 아니었고 조합이 있었는데 이 삼성이 이걸 먹은 거죠. 그러니까 삼성물산, 삼성물산 본래 단독은 아니었다가 지금 이렇게 단독으로 바뀐 겁니다. 역사가 그렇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건 요 삼 블록이고요. 천이십사 세대. 그 맞은편이 일 블록이고 그 다음에 이 블록입니다. 그러니까 일 블록하고 이 블록은 세대수가 적죠. 그리고 용적률이 일 블록은 조금 낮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종 일 반이거든요. 그래서 쾌적성을 요구하는 건 일 블록을 분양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뒤가 산이거든요. 그래서 노적봉이라는 데 있어요. 그래서 노적봉, 그 다음에 연경산, 문학산, 길마산으로 이어지는 요 등산로가 십 킬로미터가 넘어요. 왕복하면 제 걸음으로 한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등산 코스로 많이 다니는데요. 등산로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일 블록이라면 이쪽 이제 이 블록은 시티오씨엘하고 가까운 곳이 이 블록이죠.
그리고 사 블럭하고 오 블럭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중에 하나는 임대 같아요. 그리고 개인주택 용지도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생활을 하시고자 할 분들은 개인주택 용지도 따로 있다. 송도 역세권 개발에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삼성이 왜 이렇게 블럭을 나누어서 한 번에 분양하지 않고 삼 블럭 먼저 분양하느냐? 제가 보기에는 자신감이 좀 없는 거죠. 아무리 삼성이라 그래도 아무래도 한 번에 대규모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 분양이 어려워, 완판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간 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 삼 블럭을 가장 경쟁력 있는 삼 블럭을 먼저 선사하고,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뭐 이 블럭, 일 블럭의 순서로 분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입지를 보시면 여기가 삼 블럭이거든요. 그래서 송도역에는 가장 가까워요, 이게. 그래서 역세권이기 때문에 뭐 수인분당선 송도역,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송도역, 경강선 송도역, 월판선이요. 그리고 향후 이쪽에 청학역이 생긴다 그러면 제이경인선 청학, 청학역, 그래서 뭐 쿼터 역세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교통면에서는 괜찮습니다. 반면에 이쪽이 이제 구도심이에요. 그리고 이 뒤쪽은 산이기 때문에 확장성이 없죠. 그리고 다만 좌측으로는 이제 서쪽으로는 씨티오씨엘과 함께 한 이만여 세대가 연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송도 역세권 개발은 단독보다는 씨티오씨엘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는 곳이 아닐까. 그중에서 이제 씨티오씨엘 같은 경우는 브랜드가 높지만 그보다 래미안이 브랜드가, 브랜드가 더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입지 측면에 있어서는 교통, 그 다음에 학군, 학군 여기 초등학교가 이십팔 년에 개교 예정이거든요. 초등학교는 해결되는데 이쪽에 이제 중학교가 여기 인송중학교하고 옥련중학교를 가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구도심의 아이들하고 어울려야 되죠. 그래서 학원가도 그렇게 크게 이쪽에 중소 규모의 학원가가 있지 그렇게 큰 학원가는 없어요. 여기 이쪽 옥련동에서는 이쪽 송도 쪽으로 큰 규모의 학원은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학군에 대한 거는 뛰어나지 않다. 다만 교통 인프라는 좋다. 일자리 측면에 있어서도 어차피 송도나 이쪽 남동공단 또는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천 쪽은 그나마 커버가 가능한데 서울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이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이 부담일 수 있다. 그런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배치도를 보면 이쪽 서쪽 방향으로 출입구가 두 개나 있죠. 왜냐하면 북쪽에는 철도가 있고 또 이 동쪽에는 역사가 있고 이 남쪽으로는 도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 나고 이쪽으로 두 개가 났네요. 같은 방향으로 두 개를 냈네요. 그러니까 이 상가 같은 경우는 같은 방향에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나중에 분양을 하더라도 잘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제 가운데가 커뮤니티 잔디광장, 사색의 정원, 물소리 정원, 그래서 가운데를 뻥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이 부분을 충분히 여유롭게 누릴, 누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무래도 지하철 소음 때문에 삼백일 동부터 삼백삼 동을 더 선호할 것 같아요. 이 앞쪽 동을. 근데 이 앞쪽 동도 차량 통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소음은 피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차량, 어, 전철 소음, 앞에는 차량 소음. 다만 이쪽을 보는, 서쪽을 보는 곳들은 이제 학교니까 조망권에 있어서는 이 오, 오 라인, 요 삼백육 도 오 라인은 괜찮겠네요. 근데 서향이라 이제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평면 같은 경우 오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이 포베이로 아주 아주 구조가 좋습니다. 물론 이제 오구의, 오구의 한계이기도 하지만 뭐 방이든 주방이든 뭐 다 좁긴 하죠. 그래도 알차게 꾸며놨네요. 이 부분이 굉장히 넓네요. 이쪽 세탁 공간이. 그리고 오십구 비형 같은 경우는 타워형이죠. 그래서 역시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조그만 게 있네요. 여기 이제 맞통풍 구조는 아니죠. 그 다음에 칠십일 에이형 같은 경우는 포베이 구조, 굉장히 잘 나오죠. 복도 팬트리도 있고. 그 다음에 칠십일 비형은 음, 예, 타워형 구조가 되겠네요. 드레스룸 공간을 조그맣게 마련했습니다. 팔십사 에이가 주력평형이라면 창문이 있어서 맞통풍 구조고, 알파룸이 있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알파룸, 팬트리가 없네요. 조그맣게라도 있어야 되는데 팬트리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 침실 일에는 붙박이장이 들어가고요. 주방, 여기 세탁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팔십사 비형 같은 경우는 아, 약간 특이하네요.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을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옆으로 뺐고, 팔십사 비형은 맞통풍이 아니네요. 여기 창이 없으니까 복도 팬트리가 있는 대신에 알파룸도 없네요. B형 같은 경우는. 팔십사 씨형은 타워형이고, 아, 여기, 아, 요 부분이 조금 활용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가 이제 수납 공간이 따로 있네요. 여기 드레스룸이고.
여기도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네요. 특이합니다. 구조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은, 아, 복도 팬트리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C형이 특이하네요. 구십오 B형은 타워형이고, 그리고 구십오 C형은 역시 타워형이고, 백일, 백일형이죠. 네, 백일 A형 같은 경우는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네요. 맞통풍 구조고, 팔십사 이하고는 다르게 다 조금 조금씩 넓죠. 이렇게. 예, 조경을 보시면 색깔이 예쁘네요. 정말. 특히 이 잔디광장 이 부분이 어떤 그 행사하기에도 좋고 나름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물소리 정원도 아주 고급져 보이고 어린이 놀이터도 특색 있어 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청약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어차피 시티오씨엘 육 단지는 이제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래미안을 청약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일단 삼공육 같은 경우도 이천삼백에 나오거든요. 예, 나올 예정이거든요. 삼십구역이든 뭐 삼공육 구역이든. 그리고, 어, 어제, 아, 오늘까지 사전 점검을 했던 이편한 세상 부평역, 어, 부평역, 어, 센트럴파크도 칠억 초반대의 가격이 형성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본다 그러면 인천 전체를 놓고 보면 높지 않은 가격이다. 다만 미추홀구와 인접해 있는 옥련동은 조금 높게 느껴진다. 근데 인천 전체를 놓고 부평구나, 아, 쪽, 뭐 부평구 쪽이나 이쪽에는 그 아파트하고 비교했을 때는, 신축 아파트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이다. 그래서 래미안을 고집하시는 분들은 한번 그 청약을 하시는 게 어떨까. 다만 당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인천 일 순위가 우선이거든요. 근데 이제 비씨형 같은 경우는, 팔십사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 경쟁이 조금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A형만 고집하지 마시고 비씨형 같은 경우 고집, 어, 청약하신다면 당첨 확률이 조금 높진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